욥기 사 장 십육 절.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. 주님은 나의 내면 깊은 곳에서 나에게 말씀을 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신다. 내가 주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잠잠히 되었을 때까지. 그런데 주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잠잠히 하는 것이 가능한 것일까? 한번 시도를 해보면 곧 알게 된다. 이것이 절대 만만치 않다는 것을. 우리는 의식을 하고 있거나 말거나 무수히 많은 소음 속에서 살아간다. 심지어 그 소음 중의 일부는 우리 자신이 만든 것이다. 따라서 소음이 없는 상태를 어쩌면 이제껏 경험조차 못해 보았을 수도 있다. 그러더니 매우 센 바람이 불어와 여호와 앞에서 산을 가르고 큰 바위를 쪼갰습니다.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 바람 속에 계시지 않았습니다. 바람이 불고 난 뒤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. 그러나 그 지진 속에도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않았습니다. 지진이 일어난 뒤에 또 불이 났지만 그 불 속에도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않았습니다. 불이 난 뒤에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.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바람이 든다. 그야말로 바람 잘 날이 없다. 정신이 온통 이 바람이 만들어내는 소음, 바람 소리에 뺏겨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큼 잠잠히 할 수가 없다. 이제 인생길의 반환점을 돌아 내리막을 걷다 보면 여기저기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한다. 결국에는 다 무너져 버린다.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만든 소음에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를 들을 수 없다. 나에 대한 남의 기대는 말할 것도 없고 나에 대한 나의 기대도 자신감도 다 무너져 내리고 내가 우상처럼 믿고 의지하였던 것들, 학벌이나 재산, 그리고 그 많던 인간관계들이 다 지진과 같이 굉음을 내며 모두 무너져 내린다. 계속하여 걷다 보면 마침내 모든 것이 불에 타 잿더미가 된다. 부도, 명예도, 힘도, 인간관계들도 그 무엇도 모두 불에 탄 재와 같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게 된다.
실화든 방화든 불에 그 모든 것들이 타들어가는 소리에 그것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도 찢겨져 내리며 타들어가는 동안 우리의 귀에 다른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. 이제 다 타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았을 때, 우리의 자아마저도 다 타서 사라져 버렸을 때 드디어 모든 소음이 사라지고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린다. 바로 이때까지 주님은 나의 내면 깊은 곳에서 나에게 말씀을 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셨다. 그리고 드디어 말씀하신다. 잠잠하라. 그리고 내가 하나님인 줄 알라. 시편 사십육 편 십 절. 더 이상 내가 해보려는 것도, 바라는 것도, 의지하는 것도, 붙들고 있는 것도 모두 다 사라지고 나조차도 사라지고 오로지 한 분 하나님만이 계실 때 그분의 음성이 들린다. 나는 하나님이다. 존재의 동사이든 동작의 동사이든 그 모든 것의 주어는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는다. 하나님만이 계시고 하나님이 다 하신다.